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두나무 묘목을 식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. 일 단계 준비물. 먼저 필요한 준비물을 소개할게요. 호두나무 묘목, 삽, 물, 그리고 비료입니다. 물론 이전에 식재 장소에 적합한 건강하고 올바른 묘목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단계 장소 선정. 햇볕이 잘 드는 곳을 선택하세요. 호두나무는 햇빛을 좋아한답니다. 또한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이 가장 이상적입니다. 삼 단계 토양 준비 예정지 관리. 식재할 땅의 잡초를 제거하고 깊게 갈아줍니다. 토양의 공극을 형성하여 나무의 활착 이후 생장에 도움을 줍니다. 토양 검정을 실시하고 부족한 유기물이 있는 경우 추가로 퇴비 등을 섞어 영양분을 보충합니다. 사 단계 구멍 파기. 묘목의 뿌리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약 육십 센티미터 깊이의 구멍을 파주세요. 오 단계 식재. 묘목을 구멍에 넣고 뿌리가 잘 펴지도록 해주세요. 그 후 흙을 덮고 잘 눌러줍니다. 절대로 묘목 밑에 부숙되지 않은 퇴비를 넣지 말아주세요. 묘목의 뿌리가 퇴비의 부숙 과정에서 생기는 가스와 열로 인해 고사해요. 육 단계 물주기. 식재 후에는 충분히 물을 주세요. 뿌리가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. 뿌리를 충분히 물에 적시고 흙을 압축하여 공기가 빠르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칠 단계 멀칭. 호두나무 식재 이후 멀칭을 함으로써 수분 증발을 막고 잡초를 억제합니다. 나무 껍질이나 풀, 낙엽 등과 같은 자연적인 방법 이외에 투수성이 좋은 제초 매트나 사중 차광막 등을 이용하는 인공적인 방법이 있습니다. 팔 단계 관리. 정기적으로 잡초를 제거하고 필요시 비료를 추가해주세요. 또한 병해충 예방을 위해 주기적으로 점검해주세요. 마무리. 이제 호두나무 묘목을 식재하여 건강하게 자라게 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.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